시월 십오일 새벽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의 말씀 붙잡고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매 주님과 동행함에 그 무엇보다 즐겁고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북쪽의 단에서부터 남쪽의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또 동쪽의 길르앗 땅에서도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쏟아져 나와서 온 회중이 한꺼번에 미스바에서 주님 앞에 모였다. 이때 온 백성 곧 이스라엘 온 지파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참석하였다. 칼을 찬 보병도 사십만 명이나 모였다. 베냐민 자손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로 올라왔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 레위 사람에게 물었다. 이런 수치스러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말하여 보시오. 그러자 죽은 여자의 남편인 그 레위 사람이 대답하였다. 나는 첩을 데리고 베냐민 사람의 땅에 있는 기브아로 간 적이 있습니다. 하룻밤을 묵을 셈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기브아 사람들이 몰려와서 나를 해치려고 내가 묵고 있던 집을 둘러쌌습니다. 그들은 나를 죽이려 하였으나 나 대신에 내 첩을 폭행하여 그가 죽었습니다. 내가 나의 첩의 주검을 토막내어 이스라엘이 유산으로 받은 모든 지역으로 보낸 것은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이처럼 음란하고 수치스러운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십니까? 이제 여러분의 생각과 대책을 내놓으십시오. 그러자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일어나서 외쳤다. 우리 가운데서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가서는 안 된다. 아무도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제 기브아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일은 이렇다. 제비를 뽑아 그들을 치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백 명마다 열 명을, 천 명마다 백 명을, 만 명마다 천 명을 뽑아서 그들에게 군인들이 먹을 양식을 마련하게 하고 군인들은 베냐민 땅에 있는 기브아로 가서 기브아 사람이 이스라엘 안에서 저지른 이 모든 수치스러운 일을 벌하게 하자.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같이 뭉쳐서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다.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말을 전하였다. 당신들 가운데서 이런 악한 일이 일어나다니 어찌된 일이요. 그러니 당신들은 이제 기브아에 있는 그 불량배들을 우리 손에 넘겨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에서 이런 악한 일을 없애게 하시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은 그들이 그들의 친족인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베냐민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러 나가려고 모든 성읍에서 기브아로 모여들었다. 그날에 모여든 베냐민 자손은 기브아의 주민들 가운데서 뽑은 칠백 명 외에도 각 성읍에서 나온 칼을 쓸 줄 아는 사람 이만 이천 명이 합세하였다. 이 모든 사람 가운데서 뽑힌 칠백 명 왼손잡이들은 무릿매를, 무릿매로 돌을 던져서 머리카락도 빗나가지 않고 맞히는 사람들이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베냐민 자손을 제외하고도 칼을 쓸 줄 아는 사람이 사십만 명이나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잘 싸우는 용사였다. <clears throat> 단에서부터 배 브엘세바까지, 또 동쪽의 길르앗 땅에서도 이 말로 일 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 안에서 기브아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레위 사람이 알리고 이 일에 분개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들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미스바에 모여서 그들이 주님 앞에 모여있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이제 의롭게 살아가야 되는, 또 불의한 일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러한 증거들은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들이 생각한 주님 앞에 모여 있을 뿐이지요. 자기들의 생각에 맞는 대로 미스바에 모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는 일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라고 하지만 결국 자기들끼리 분개해서 모인 것이죠. 진짜 모여야 할 때는 그들이 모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사십만 명이나 칼을 찬 보병, 군인들이 사십만 명이나 모였다. 당시로서는 대단한 병력을 가지고 모인 것이죠. 뒤에 보면 이 사십만 명이 칼을 잘 쓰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주 용맹한 용사들이 사십만 명이나 되었다. 레위 사람은 그들에게 자기가 왜 이런 일들을 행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대책을 요구하라, 나는 이런 일들을 당했다라고 말을 할 때 레위 사람이 자신이 보고한 그 내용에는 자신의 가정 속에서 일어났던 문제도 없고 여부스에서 묵을 수도 있었는데 기브아까지 자신이 갔던 그런 일들, 또 가장 중요한 것, 아내가 윤간을 당하도록 자신이 내어줬던 일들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내가 윤간을 당하고 있는 동안 자신은 편안하게 잠을 자고 일어나서 떠나려고 했던 일도 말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신이 죽을 뻔했다. 자신을 해치려고 기브아 사람들이 몰려왔었다.
그러니 비슷하게 그렇게 자신의 해침을 당할 수도 있었겠지만 음, 좀 과장해서 자신이 더 위기 상황을 겪고, 겪고 있었던 것처럼 얘기하고, 또 여인이 자신의 첩이 스스로 자신 대신 그렇게 폭행을 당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개가 더, 그들의 분노가 더 커지겠지요. 그들은 결국 음, 사십만 명 중에 사만 명은 전쟁을 위한 식량을 준비하는, 물자를 조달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하고, 삼십육만 명은 직접 전투에 나서자. 어, 엄청나죠. 전쟁을 엄청나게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이 오랫동안 갈 것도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싸우는, 이렇게 총력전을 준비하는 것이 그 전에 있어야 했을 일 아닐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 그 일에 이렇게 총력을 다해 준비했었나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해명을 요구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했느냐. 그리고 불량배들을 우리 손에 넘겨라. 그런데 베냐민은 불량배들을 넘겨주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전쟁을 선택합니다. 기브아 주민은 칠백 명이 모이고 또 각 성읍에서, 베냐민의 각 성읍에서 이만 육천 명이 모였다. 이만 육천칠백 명이 정말 잘 싸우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마디 더하지요. 이스라엘에서도 사십만 명이나 칼을 쓸 줄 아는 사람이 있었다. 베냐민 지파도 굉장히 큰 용사로 이만 육천칠백 명이 모였지만 사십만 명을 어떻게 대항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질문해보게 되죠. 베냐민은 왜 이 무모한 전투를 하려고 할까요? 이만 육천 명이 사십만 명을 대항해서 싸우려고 하면 한 사람당 수십 명 이상을 대항해서 싸워야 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는 것인데, 음, 왜 이런 전쟁을 선택하려고 할까요? 베냐민 자손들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게 됩니다. 누가 나에게 잘못했다고 하면 그 잘못은 전혀 인정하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만 탓하는 모습들, 잘못에 대한 회개, 돌이킴, 고침, 회복, 그것보다는 자존심을 내세우면서 더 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 안에도 그대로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왔다고는 하지만 결국 사람의 뜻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보다 내가 편하는 것이 먼저이고 내 생각에 옳은 것이 하나님의 뜻보다 먼저이고 말씀이 무엇인가 말하는 것을 궁금해하지 않고 우선 내 감정만 앞세우고 또 자존심만 내세우려 하는 그런 것이 결국 우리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결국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주의 말씀 듣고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땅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인내와 지혜로 이 어려운 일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우들의 가정, 자녀들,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아이티 이동열 선교사님 센터와 아까의 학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이동열 선교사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선교지에 처음 갔을 때처럼 전기도 물도 부족한 것들이 많고 그것들을 셋업하는 일이 참 힘들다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힘내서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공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냐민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고 자존심만 내세우는, 하나님 앞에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 않는 이 어리석은 우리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돌이키고 온전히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